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클라이머 메리엄이에요. 이번 영상은 비켄디 캐슬, 비켄디 캐슬 파쿠르 존버 공략이고요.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먼저 캐슬 북쪽 건물부터 알려드릴게요. 양쪽 끝에 계단이 있어서 쭉 아래에서 타고 올라오신 다음에 파쿠르로 나가주세요. 그리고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 있는 이 굴뚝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 위로 파쿠르 위로 올라가 주시고 여기서 앞으로 달려서 점프해서 이렇게 ledge grab으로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 이쪽 같은 경우는 여기보다 좀 거리가 있어서 안 올라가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파쿠르로 올라오시면은 이제 이쪽 캐슬 안쪽에 있는 적과 바깥에 있는 적들을 쉽게 보고 잡아주실 수 있는데요. 이제 저쪽에 있는 적들 때문에 이제 견제가 심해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쪽에서는 ledge grab이나 파쿠르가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각을 잘 재셔서 이쪽 위로 올라오시던가 아니면 이쪽에서 보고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서 조심해야 될 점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떨어졌을 경우 이쪽으로 파쿠르 ledge grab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위에서 자리 잘 잡으시고 피할 때는 이렇게 내려오셔도 되죠. 그리고 이 북쪽 건물의 두 번째 루트인데요. 이 북쪽 건물의 이 지붕 올라오는 루트랑 이쪽에 숨을 수 있는 루트, 이쪽으로 오는 세 가지 루트를 알려드릴 거예요. 북쪽 건물 아까 그 위치로 올라가는 세 가지 루트 보여드릴게요. 건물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신 다음에 여기 붙어서 점프하시고 이쪽으로 달려서 점프 ledge grab, 그리고 뒤돌아주세요. 잘못하면 떨어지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 올라오셔서 다리 검문, 그리고 반대쪽 다리 검문, 그리고 이 장소에서 이렇게 엎드려서 존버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루트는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이 구조물의 입구는 성 밖에 있어요. 이렇게 밖에 나가서 들어오시고 쭉 올라가 주세요.
여기 이렇게 계단이 끊겨 있는데 그냥 벽에 붙어서 이렇게 쭉 올라가셔도 되고요. 근데 지금 여기 창문이 여기 있어서 그러실 필요 없고, 앞방향키 시프트 누르지 말고 그냥 제자리 점프 ledge grab 해주세요. 안 그러면은 이제 밖으로 떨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앞에 벽에 붙으신 다음에 왼쪽으로 가시면서 파쿠르 키를 계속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와줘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루트는 지금 제가 바라보는 방향 위치로 올라가셔야 돼요. 이렇게 올라오셔서 나가시고 구석에 붙어서 점프, 그리고 살짝 달린 다음에 점프하신 다음에 뒷방향 키를 꾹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앞으로 미끄러져서 떨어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셔가지고 이쪽에서 존버하시거나 이 지붕을 활용해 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동쪽 건물 이 지붕 위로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기존 방법이 막혀가지고 새로운 루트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동쪽 건물 왼쪽에도 이런 구조물이 있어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옛날에는 계단이 끊기지 않았는데 이렇게 끊기기도 했고, 그리고 이쪽이 연결돼 있었는데 여기가 막혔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는데 무너지고 좀 어려, 어려워진 게 아니라 못 올라가게 막혔어요. 그래서 이 루트로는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건물 이 층으로 올라가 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파쿠르 올라가신 다음에 이쪽으로 그냥 옆으로 점프 ledge grab 하시면은 이렇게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붙어서 점프 ledge grab을 하면은 이제 넘어가져요. 이쪽 성벽 위에 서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아니라 좀 더 안 올라가질 것 같은 이쯤에서 점프 ledge grab, 그냥 제자리 점프 ledge grab이에요. 시프트를 누르거나 앞방향 키를 누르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뒤돌아서 이쪽에서 파쿠르로 올라가시면 되는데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어서 점프 ledge grab 올라가신 다음에 살짝 뒤로 가신 다음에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파쿠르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지붕 위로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캐슬 안쪽과 캐슬 바깥쪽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잡아줄 수가 있고요. 이제 두 번째 루트. 두 번째 루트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이쪽이 뚫리지 않았는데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어서 그냥 이렇게 나가신 다음에 그래서 점프, 여기로 점프 ledge grab, 그 다음에 이, 이쪽 위쪽에서 달려서 점프 ledge grab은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른쪽에서 달려서 점프 ledge grab, 조금 더 오른쪽으로 해야 되나 봐요.
저도 발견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좀 안 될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 그냥 중간 위치에 쓴다면 살짝 오른쪽으로 점프 ledge grab 하시면은 네, 이렇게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은 마찬가지로 여기가 아니라 한 이쯤에서 점프 ledge grab, 그러면 살짝 뒤로 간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면서 파쿠르 하시면 이렇게 지붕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자리를 잡고 이렇게 싸우는 적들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Seeing monsters out your window. No, you can't sleep, you pretend though. You don't have to play the hero. 'Cause I got you like you got me. When the earth shakes, when the bombs scream, until our last breath, every heartbeat. You know I'll be running. You go to war, then I'm going with you. Pick up my sword, yeah, there's nothing I won't do. When you sound the alarm and the chaos is rising, leading the charge, yeah, I'm coming, I'm fighting. Swear on the breath that I breathe, I'll never retreat, yeah, I'll be your army. When your nightmares turn to real life, and the sky's filled up with landmines, we will face it, standing side by side. You know I'll come running when you.